이번 시간에는 지난번에 한 열흘 정도 지났을 겁니다. 그때 도라지를 캐놨거든요. 캐놨는데 그늘에 놔뒀더니 이렇게 싹이 납니다. 싹이 나고 약간 꾸덕꾸덕 해졌는데, 이 정도 됐을 때 심으면은 도라지는 100% 거의 삽니다. 지금 보시면은 싹이 전부 다 났습니다. 그늘에 놔뒀더니 이렇게 싹이 다 올랐는데, 땅에 심어 가지고 조금만 놔두면은 금방 뿌리에 활착이 빨리 됩니다. 그리고 위에 부분을 제가 잔미 정리를 좀 했거든요. 장미 정리를 했더니 장미 정리를 한 만큼 얘도 심어 놓으면은 살려고 하는 그런 본능적인 그것 때문에 아마 잘 살 겁니다. 여기도 보시면은 위에 부분은 잔미 정리를 했습니다. 이 상태로 심으면은 아주 잘 살 겁니다. 여기 도라지 밭을 일단은 만들어야 되는데, 혹시 그 주말 농장이나 텃밭 하시는 분들은 도라지 심어도 그렇게 집에서 먹으려고 조금 심거든요. 그래서 재배하시는 분들은 뭐 트랙터로 이렇게 하지만은 조금 도라지를 심어 보실 분들은 일단은 두둑을 굉장히 높게 해야 됩니다. 도라지는 높게 할수록 물 빠짐이 좋아 가지고 썩지 않고 잘 삽니다. 모종을 심을 경우에는 일단은 두둑을 저 같은 경우는 지금 한 25cm 정도 되려나요? 25cm 정도 두둑을 일부러 높게 했습니다. 이렇게 높게 했는데, 여기다가 이제 두 줄로 이렇게 해서 쫙 심을 겁니다. 그리고 옆에는 어제 그저께 도라지를 이렇게 조금 캐 가지고 왔습니다. 이 도라지도 작년에 심은 도라지인데, 이 도라지하고 이틀 정도 캔 도라지하고 여기는 10일 전에 캔 도라지하고 비교를 해 가지고 어떤 게 잘 사는지 한번 비교를 한번 해 보겠습니다. 그러면은 도라지 심는 장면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도라지 밭을 만드실 때 퇴비가 되도록 없는 밭을, 거름기가 없는 밭을 택하시기 바랍니다. 모래땅이나 마사토나 진흙, 황토나 이제 마사토가 좀 섞여 있는 땅, 고슬고슬한 땅을 좋아합니다. 자갈이 많아도 괜찮습니다. 자갈이 많으면 오히려 물 빠짐이 좋아가지고 썩지를 않습니다. 그리고 도라지 심으실 때 뭐 퇴비 같은 거 이렇게 넣으신 분들이 계시더라고요. 저 같은 경우는 퇴비는 일체 넣지 않습니다. 넣지 않고 토양 살충제, 땅 속에 있는 병균만 죽이는 걸로 그거만 하고 저는 심습니다. 그리고 석회 있으면은 석회 뿌려 주시면 좋습니다.
제 소견인데 석회를 많이 뿌리게 되면은 도라지가 검은색을 띌 확률이 많습니다. 강원도 지방 저 영월이나 단양 쪽에 가시면은 거기는 흑도라지가 많습니다. 그곳에는 바위와 그 석회 가루가 많이 납니다. 그래서 <clears throat> 암벽지대에 자라는 도라지는 검은색을 많이 띱니다. 제가 산에 가서 경험해 본 결과, 그래서 석회 가루 뿌려주면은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. 어디까지나 제 소견입니다. 네, 그러면은 도라지를 두 줄로 한번 심어 보겠습니다. 골을 켜 가지고 심어 보겠습니다. 이 되도록이면 뿌리가 좀 길죠. 뿌리가 긴 거는 요 정도에서 잘라줍니다. 너무 길어도 얘네는 또 발을 뻗기 위해 가지고 노력을 하다 보면은 성장이 안 됩니다. 오히려 잘라주는 게 성장이 빠릅니다. 밑에 그 바닥에 닿는 부분이 뿌리가 구겨지지 않게 그렇게 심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도 상당히 길죠. 긴 것도 잘라줍니다. 잘라도 잘 삽니다. 네, 지금 한번 심어 놓은 거 보실까요? 여기 보시면은 뿌리가 구겨지지 않게 이렇게 심습니다. 이것도 보실까요? 네, 구겨지지 않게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. 이렇게 심으시고 간격은 이 정도가 적당합니다. 여기다가 한 줄 심고 흙을 덮은 다음에 이쪽에 또 한 줄을 또 골을 파 가지고 여기다 심고 다시 흙을 덮으면은 이제 완성이 되는 겁니다.
이렇게 하고 흙은 지금 내두 부분이 거의 바깥으로 나와 있죠. 나와 있으니까 이걸 살짝 더 밀어 가지고 흙을 한 1cm에서 1.5cm 정도 덮어줍니다. 왜 그러냐면은 흙이 어느 정도 덮여야 나중에 그 월동하는데도 얼어 죽지 않고 월동을 할 수 있거든요. 도라지 싹은 웬만하면은 이 정도 올라왔으면은 웬만하면은 다 싹을 틔웁니다. 어느 정도 두께가 돼도 한 3cm 돼도 뚫고 나옵니다. 일단 3개 심었는데 세 포기를 한번 덮어 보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완성이 됐는데, 제가 지금 이렇게 장난하듯이 보여드린 거는 조그맣게 이제 텃밭 하시는 분들, 집에 먹으려고 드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심으시면 됩니다. 많이 그 재배하시는 분들은 대량으로 해야 되기 때문에 그분들은 그냥 밭에다가 직파를 합니다. 옮겨 심지 않고 직파를 해서 2년 내지 3년에 수확을 해 가지고 출하를 합니다. 그렇게 해야 또 가성비가 또 나오고 어느 정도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저희하고는 재배하는 방법이 약간 다릅니다. 10일 정도 캐 가지고 그늘에 이렇게 꾸덕꾸덕하게 건조된 거하고 어저께 그저께 캔 거하고 실험을 해 가지고 나중에 어떤 게 잘 살았는지 한번 비교 영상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